오늘부터 한 달 동안 스위치온 다이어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위치온 삼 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저녁에 먹은 닭가슴살 시금치 볶음이 맛있어서 오늘 점심 도시락으로는 그거를 좀 싸서 가려고요. 삼 주차는 이 주차에서 허용식품이 몇 개 추가된 걸 제외하고는 식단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은 평소처럼 그냥 제 시간에 맞춰서 잘 챙겨 먹었고요. 저녁은 드디어 허용식품이 추가된 소고기를 먹으러 갔습니다. 퇴근을 하고 왔습니다. 따가 남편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퇴근하면 소고기를 같이 먹으러 갈 거예요. 밥을 기다리는 거 막 기대되고 이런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좀 신이 납니다, 여러분. 소고기를 상추에 싸먹으면 최고의 스위치온 식단이 되는 거죠.
내가 저기에서 맥주만 먹었잖아.
섹시 푸드. 음.
와.
소고기도 먹고 된장찌개에서 두부도 건져 먹고 진짜 오랜만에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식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위치온 삼 주 이 일차입니다. 저 오늘은 제가 사랑니를 빼러 치과에 갑니다. 굉장히 무서운데요. 스위치온 삼 주차는 일주일에 두 번 이십사 시간 공복을 가져야 되는데 제가 이거 빼면 엄청 아프다고들 하니까 그냥 아픈 김에 오늘 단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침부터 빼러 가야 돼가지고 가보려고요. 아침에 바로 사랑니 치과에서 발치를 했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참을만 하더라고요. 머리 부었어요. 너무 아파요.
지금 힘이 있어서.
응, 진짜 아파.
그래, 아프지.
응, 배가 고프지도 않아.
<laughs> 뭔지 알아.
일곱 시에 밥을 먹어야 되는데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일곱 시 반이 돼가지고 밥을 먹을 건데요. 잘 챙겨 먹어야 되는 거 저도 알거든요. 근데 잘 챙겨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약도 먹어야 되고 이거 스위치온 식단 지켜야 되니까 야채는 못 먹더라도 순두부라도 먹고 약을 먹고 오늘 좀 잘 보내보려고요. 뭔가 순두부 먹으려니 심심해서 계란을 좀 풀어서 전자레인지 다시 돌리겠습니다. 식사에 대한 의지가 없는 거 너무 오랜만이야 지금. 오늘의 저녁입니다. 먹는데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로 먹으면 안 돼. 여기로만 씹어야 돼. 이러고 밥을 먹게 돼요. 하늘도 예쁘다.
뭔가 지구 멸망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밤에 좀 괜찮았거든요? 근데 아침 일어나니까 다시 엄청 아파요. 일단 좀 정신 차리고 아침은 건더기 없는 프로틴을 마시고 어제 먹었던 것처럼 두부랑 계란이랑 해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아픈데? <laughs> 여러분 씻고 왔고요. 단백질 쉐이크도 방금 다 먹었는데 그 제가 쭈저리쭈저리 <laughs> 카메라를 안 켜고 떠들고 있었더라고요. 운동하고 단백질 쉐이크 먹었습니다. 요거는 황금구렁이 차전자피고요. 화장실 잘 못 가시는 분들은 꼭 차전자피를 먹어보십시오. 물 많이 마시고 차전자피 먹으면 진짜로 효과 있어요. 편집을 좀 하고 있었고요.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요. 점심은 어제랑 메뉴가 똑같습니다. 계란이랑 순두부 해왔어요. 사랑니 다이어트 됩니다. 단기다이어트 하고 싶으신 분들 사랑니를 빼보세요. 어제 밥을 엄청 부실하게 먹었잖아요? 살이 빠졌어. 살이 빠져서 기쁜데 뭔가 선생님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laughs> 편치가 않아.
전날에 너무 부실하게 먹어가지고 뭔가 근육이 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녁은 좀 잘 차려 먹었습니다.
계란이랑 당근이랑 그냥 요 조미김에 싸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니 때문에 입을 크게 못 벌리고 이쪽으로만 씹어야 돼서 되게 깨작깨작 먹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 이 김에다가 밥이랑 당근이랑 계란이랑 올려가지고 음! 맛있어요.
야, 근데 이거 녹이는 게 이게 좀 어려운데?
근데 확실히 스위치온 반찬이 음식에 간이 거의 안 돼 있으니까 남편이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당근 볶음은 그냥 제가 계란 추가해서 점심 도시락으로 싸갔습니다.
귀엽다.
어제는 이가 아파서 그런지 크게 감흥이 없었는데 당근 볶은 게 엄청 맛있는 거예요.
당근이 진짜 짱 맛있다.
이게 당근이 달달한 맛이 있어서 단맛이 느껴지니까 진짜 살면서 처음으로 당근이 되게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오늘 어제 먹다 남은 거 도시락으로 싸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이거 볶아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오늘의 밥입니다. 두부를 데쳐왔고요. 계란 후라이, 당근볶음, 양상추 이렇게 먹게요. 내일은 또 공복을 해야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거 먹고 저녁까지 아무것도 못 먹는단 말이에요. 이번 주 첫 공복은 사랑니 때문에 아파가지고 솔직히 힘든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갔거든요. 내일은 좀 걱정이 돼요.
여러분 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디어 첫 광고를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선 제가 다이어트 컨텐츠를 하잖아요. 생각보다 엄청 많은 분들이 저 화장실 잘 가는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광고 제안이 들어왔을 때 사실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다이어트 유튜버분들의 후기 영상들을 제가 좀 많이 봐가지고 되게 궁금했는데 찾아보니까 얘가 후기가 십만 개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를 스위치온 일 주차 진행할 때 먹어봤는데요. 진짜 효과가 있는 거예요. 제가 화장실을 갔어요. 그것도 되게 여러 번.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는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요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잘 싸는 건 저희의 의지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조금 먹는데 어떻게 많이 나오겠어요. 실제로 다이어트 할 때 화장실 잘 못 가는 이유가 먹는 게 없어서예요. 근데 요거는 먹으면 이제 장에서 수분을 만나서 사십 배가 뿐다고 합니다. 그러면 음식을 충분히 먹었을 때랑 같은 효과로 화장실을 잘 가게 해주는 거죠. 저는 평소에는 화장실을 되게 잘 가는데 다이어트만 하면 못 가는 그런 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차전자피를 예전에도 몇 번 먹어봤어요. 근데 제가 먹었었던 게 가루로 돼 있는 형태여가지고 이거 되게 맛이 <laughs> 없단 말이에요. 몇 번 먹고 말았는데 이거는 동글동글 작은 알약 형태로 돼 있어서 삼키기가 엄청 쉬웠습니다. 그리고 또 그 쾌변을 도와주는 음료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당류도 엄청 높고 내성도 생길 것 같아서 사실 저는 좀 손이 잘 안 가는 편이었단 말이죠. 근데 요거는 사랑꾼 남편이 아내를 위해 만든 제품이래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지 성분도 되게 좋고 당류도 없고 스위치온 할 때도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성이 생기거나 안 좋은 성분들이 있는 게 아니라서 이거 매일매일 두 포씩 먹는 건데 그런 거 먹을 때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 물을 많이 먹어야지 효과가 더 좋거든요. 근데 우리 스위치온 할 때 어차피 물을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스위치온 할 때 화장실 잘 못 가시는 분들 요거 추천합니다. 광고는 여러분들 덕분에 할 수 있는 거인 만큼 아무거나 받아서 광고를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복용을 해보고 화장실을 잘 가는 걸 제가 직접 체감을 하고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니까 혹시나 차전자피 궁금하셨던 분들은 요거 강추입니다. 그러면 저희 광고까지 받으셔서 감사합니다.
스위치온 삼 주 오 일차는 두 번째 공복의 날이었습니다. 와, 진짜 첫 번째 공복과는 다르게 너무너무 힘들어서 일에 집중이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 저희 회사는 점심을 사무실 안에서 먹어서 안에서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산책할 겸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간식을 받았는데 이게 자꾸 사무실 눈앞에 있으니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저 원래 같이 일하던 동료한테 주려고 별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머리야.
감사합니다. 근데 나 좀 어제보다 괜찮아졌지? 어? 아니야? 봐봐, 봐봐. 점점 숭숭 살?
여기를 뺀 거야?
응. 여기가 부은 줄 알았어?
어.
진짜?
아, 진짜? 여기가 더 갸름한데?
그래?
응.
퇴근하고 왔는데 진짜 너무 배고파요. 진짜 배고파서 현기증 날 것 같습니다. 마켓컬리에서 산 냉동 오징어 쓸게요.
퇴근하고 그냥 아무거나 시켜 먹고 싶긴 했거든요. 근데 어차피 공복 시간 이십사 시간을 지켜야 돼서 직접 오징어 볶음을 요리해서 먹었습니다.
너무, 너무 배고파. <laughs> 너무 배고파. 간장이랑 고춧가루로만 간을 한 오징어 볶음이고요. 계란국 그리고 야채 가져왔습니다. 아유, 공복이 오늘 진짜 엄청 엄청 힘들었어요. 제가 첫 번째 공복은 일단 한 입 먹고 얘기할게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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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히다. 첫 번째 공복은 딱 첫 입 먹었을 때 막 감동스럽지도 않았거든요. 그냥 아팠어요. 오늘 너무 하루 종일 너무너무 배고픈 거예요. 제가 스위치온 삼 주차가 지금 삼 일 남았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삼 주차까지 근육량이 처음만큼 회복이 안 되면 <laughs> 이 주차로 돌아가서 다시 해야 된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다시 이 주로 돌아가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 운동 자극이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오늘 지금 삼 일 동안 매일매일 운동을 해야 네 번을 채울 수 있거든요. 좀 근력 운동 위주로 홈트를 하고 내일은 유산소, 그리고 마지막 날은 또 홈트, 근력 운동 위주로 좀 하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근력 운동을 좀 추가를 해볼까 해요.
이따 운동을 해야 되니까 저녁을 아주 든든하게 잘 챙겨 먹었고요. 진짜 거의 일 년 만에 제가 홈트를 해왔는데요, 여러분.
아우!
그냥 몸이 고장났더라고요. 그냥 몸이 그냥 고장났어요. 운동을 잘 못하는 것보다 더 큰 문제는 다음 날이었습니다.
지금 계단 내려가는 중이거든요. 겁나 아파. 두드려 맞은 것처럼 아픕니다. 오늘은 점심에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갈비탕을 또 먹으러 가야 됩니다.
스위치온 할 때마다 갈비탕을 외식 메뉴로 자주 먹는 것 같은데요. 이날도 회사 동료랑 점심 약속이 있어서 아침 잘 챙겨 먹고 점심에 갈비탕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오후 간식까지 빼놓지 않고 먹고 퇴근을 했는데요. 아니, 마라탕이랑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한 사 주차쯤에는 마라탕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근데 한 삼 주차쯤 되니까 자꾸 물어보게 돼요. 먹어도 되는지. 약간 스위치온 에이아이에 집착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저녁은 어제 먹다 남은 오징어 볶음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 볶음하고 야채. 엄청 양념이 빨갛고 맛있게 생겼는데 실제로 먹으면 되게 밍밍하거든요. 이런 거 만들어 놓으면 보통 남편이 다 먹는데 이거는 입맛에 안 맞았나 봐요. 너무 건강한 맛이 나는 거지. 이거 오징어 먹고 조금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그냥 내일 점심 도시락으로 싸가려고요. 저는 이제 운동을 하고 씻겠습니다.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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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졌어요. 제가 지금 식욕이 미친 듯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엽떡 마라 로제. <laughs> 되게 구체적이죠? 되게 구체적인 그 메뉴가 너무 먹고 싶어요. 와, 진짜 미치겠다. 배달 시킬까? 그냥 그만할까? 정도의 식욕은 없었단 말이죠. 근데 삼 주차, 전 이게 삼 주차 끝나갈 쯤에 지금 아주 세게 왔습니다. 그래서 기록도 할 겸 배달 음식을 키지 않을 겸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 정신 차리고 어차피 잘 시간이라 지금 열려있는 엽떡 가게도 없고 잘 자고 내일 일어나서 내일 버티면 삼 주 완주. 너무 좋아. 너무 자랑스러워. 너무, 너무 자랑스러워요. 이제 전자기기 끄고 잘 준비해야 돼서 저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마지막 날 봐요. 안녕.
삼 주 마지막 날은 베노프에서 선물로 주신 단백질 쉐이크를 아침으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배달 안 시켜 먹었으니까 커피 한 잔 정도는 마셔도 되지 않을까 해서 커피도 한 잔 했습니다.
계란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밥을 싸오긴 했는데 어제 먹고 남은 오징어를 싸온 거라서 양이 좀 적어요. 그래서 배가 고플 것 같아가지고 계란을 사러 갑니다.
이렇게 스위치온 삼 주 마지막 날도 아침, 점심 간식까지 잘 챙겨 먹었고요. 그리고 또 저녁에는 축하할 일이 있어서 고기를 먹었습니다. 마지막 근력 운동까지 열심히 했고요. 그렇게 삼 주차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스위치온 삼 주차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우선 몸무게는 육십육 점 삼 킬로그램에서 육십오 점 이 킬로그램까지 총 일 점 일 킬로그램가 빠졌는데요. 저번 주보다는 좀 긍정적인 지표인 것 같습니다. 골격근량은 영 점 일육 킬로그램 정도 빠지고 체지방량은 영 점 팔팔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그래도 스위치온 삼 주차까지 하면서 느낀 거는 항상 밥을 먹을 시간에 먹고 잠을 잘 시간에 자게 되니까 엄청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화장실도 되게 잘 가고 잠도 되게 잘 왔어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광고했던 황금구렁이 제품이 올해로 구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구 주년 맞이해서 감사제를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그게 이번 역대급 할인 혜택이래요. 평상시에 화장실을 잘 못 가셨던 분들, 아니면 다이어트 할 때 변비가 고민이셨던 분들은 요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왕 사는 거 싸게 사면 기분 좋잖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게 제가 곧 구독자 만 명이 되거든요. 그래서 황금구렁이 측에서 구독자 만 명 이벤트를 제안해 주셔가지고 제가 아주 덥석 받아왔는데요. 제 채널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밑에다 기대평 작성해주시면 제가 총 다섯 분 뽑아서 황금구렁이 두 박스랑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한 선물 추가해서 다섯 분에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 주차에서 만나요. 안녕.